저는 지금 이서면 쪽으로 라이딩을 가고 있어요. 금호 리조트를 경유해서 화순 이서면의 적벽을 지나서 백아산으로 해서 한 바퀴 돌고 오는 라이딩을 지금 시작을 했어요. 아주 길이 대단히 좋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 반대로 한번 돌아왔던 코스인데 오늘은 반대로 해서 백아산으로 갑니다. 여기는 공룡 발자국 화석지인데요. 작년에 제가 이곳을 촬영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지나갑니다. 이 공룡이 그냥 그냥 갈게, 공룡아. 저는 백아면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동북쪽으로 갈 거예요. 무렴 적벽이 있는 곳이래요. 한번 가보시죠. 한번 들렸다 가겠습니다. 무령정. 여기가 무렴 적벽이랍니다. 멋있기는 멋있다. 청랑적벽입니다. 아, 멋있다. 야, 이게 청랑적벽이라는 것이 이렇게 멋있다. 야, 이거를 어, 아시는 것처럼 여기는 청랑적벽이라는데요. 아침 시간이라서 해가 지금 반대쪽에서 떠가지고 적벽이 제대로 보이질 않아요. 사진으로 다시 한번 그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국가지정문화재 명성제 백십이 호. 야, 암벽이 그냥 대단하네. 저는 백아산 휴양림을 좀 들렸다 갈게요.
백아산에는 자연휴양림이 있어요. 화순군에서 운영하는 방갈로도 있고요. 아주 휴식처로는 상당히 좋은 곳이거든요. 가족들이 오면은 진짜 운치도 좋고 정말 좋아요. 백아산 진입로인데 아주 단풍나무가 숲을 이뤄가지고 시원해. 이야, 길 끝내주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와, 단풍나무 그냥 이거 가을에 단풍 들었을 때 오면은 와, 껌껌하네. 이야, 너무 경치 아름답다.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 속에 라이딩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좋고, 옆으로는 이렇게 개울물이 쫄쫄쫄쫄쫄 흐르고, 아, 물소리. 휴양림. 여기는 높은 지역이라 철쭉이 이제 피는구나. 이야, 멋있다. 이야, 대단하네. 완전히 끝내주네.
저는 백아산을 들렸다가 다시 나와서 옥과 쪽으로 이동합니다. 옥과 쪽으로 이동하다가 제가 출발 지점이 있는 좌측으로 다시 어, 돌아갈 건데, 요즘은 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른 새벽에는 겨울이었다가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봄이었다가 아홉 시 넘어지면 이제 바로 여름으로 어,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이런 변화물상한 기온 때문에 지금 꿀벌들이 다 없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백아산을 넘어가는 겁니다. 옥과 쪽으로. 이 어필이 지금 한 삼, 사 킬로미터 될 것 같은데 상당히 힘을 빼는 어필인 것 같아요. 엄청 진득하니 길어가지고, 아, 아이고, 다 올라왔다. 여기는 화순군 백아면이에요. 저는 계속 옥과 쪽으로, 담양 쪽으로 직진할 겁니다. 아, 저기가 백아산 하늘다리, 구름다리예요. 하늘다리. 워낙 높이 있어서 하늘다리라고 그랬나? 하늘다리입니다. 백아산 관광목장, 여기가 옛날에 고기가 상당히 좋았었는데 한우가. 여기 썰매장도 있거든요. 저는 왼쪽으로 무등산 국립공원 화순 온천 쪽으로 갑니다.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지.
길 너무 아름답고 좋네. 아이고.